오늘은 시흥시 신천동의 넓은 신축 3룸 빌라 초특가 세대 소개해 드릴게요. 34평형으로 방 3개, 화장실 2개, 다용도 공간이 잘 되어 있어 수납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아파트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거실 기준으로 모든 방들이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어 채광 또한 매우 훌륭합니다. 자, 주변으로 삼미 재래시장 초중고도 인접되어 있고요. 신천역도 10분 이내에 도보 이용 가능해서 거주하기 정말 좋은 곳입니다. 입주금 적으신 분 최저 실입주금 상담 가능합니다. 자세한 상담은 모두의 집으로 문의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isten, listen, oh oh. Better why don't you stay in the light? You better stay alive and try to listen, listen, oh oh. Space suits and icy petri shapes combine. Avant-garde, can you feel it?